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때 바리사인들이 다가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무엇이든지 이유가 있으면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셨다. 너희는 읽어보지 않았느냐? 창조주께서 처음부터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시고 나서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하고 이르셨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먼저 오늘 혼배 예식하는 베드로와 카밀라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의 인사를 전합니다. 그리고 이 미사에 참여하려고 먼 곳에서 오신 분들, 그분들께도 주님의 평화를 또한 전합니다. 이곳은 성당이 아니지요. 성당이 아니고 은퇴한 사제가 살면서 찾아오는 교우들과 함께 기도하고 싶어서 만든 장소입니다. 그리고 교우들과 같이 미사드리고 또 아픈 환자들이 와서 치유받고 가게끔 한 그러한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곳을 힐링 피스 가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늘 혼배하는 두 사람은 몇 가지의 기록을 좀 세웠습니다. 첫 번째는 이곳 힐링 피스 가든에서 첫 번째 하는 결혼식이 되겠습니다. 천주교에서는 결혼을 무척이나 신성시합니다. 인간끼리의 단순한 계약이 아니라 하느님 앞에서의 거룩한 약속이고 또 이 약속을 지켜보는 분이 하느님이시고 사제가 증인으로 그 주례를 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마지막에 하느님이 맺으신 것을 사람이 풀지 못한다는 말로 성서가 끝이 납니다.
두 번째 기록은 제가 올해로 사제생활 41년째 신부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사제생활 41년째인데 41년 동안 약 650쌍의 부부를 주례를 했습니다. 그 650쌍 중에서 오늘 혼인한 이 부부가 가장 나이가 어린 풋풋한 청년들입니다. 왜 웃으시는지 모르겠네요. 나는 내가 고등학교 동창을 주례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하고 살았는데 이 황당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혹시라도 여기 있는 다른 친구들 팔자 한번 고쳐보겠다고 지금 살고 있는 거 포기하고 나한테 와서 주례를 해달라고 그랬다가는 가만히 안 놔둘 겁니다. 그냥 지금 그대로 사시면 됩니다. 오늘 이 두 사람의 이 혼인식을 뒤돌아보면 오늘 이 자리가 있기까지 참 신비했습니다. 정확한 다른 기억이 안 나는데 친구들 그때 4명인가 하룻밤을 여기서 자면서 술을 한 잔 먹었어요. 술을 먹으면서 예, 너는 세례명 보르해라. 세권이 번 넌 베드로다. 그리고 오늘 병태 안 온 것 같은데 병태 보러 넌 안토니오다. 뭐 이렇게 하면서 세례명을 지어줬어요. 근데 몇 달 안 됐는데 세권이한테 저 카톡이 온 거예요. 신부님, 세례 받고 싶은데 나는 어디 가서 받아야 됩니까? 사는 동네가 어디냐 하니까는 숭의동, 그 근처에 가서 받으려면 확실하게 제대로 받아라. 어영부영 받지 말고 확실히 하겠다고. 그 네 사람 가운데 베드로는 그때 그랬어요. 너는 세례받으면 세례명이 베드로라고 할 때 뭐가 이렇게 확 와닿대요. 내 동창 친구 신부님이 나한테 베드로라고 세례명을 붙여줬다고 하는 것이 떠나질 않았대. 그래서 천주교 신자가 될 것을 결심하고 예비자 교리반에 등록을 하고 그 다음부터 베드로는 내가 강의하러 가는 데마다 강의할 때 딱 보면 어느 자리엔가 앉아 있었어요. 열심히 들었어요. 그리고 교리를 배우면서도 한국에 있는 성지를 열심히 찾아다녔어요. 몇 군데 돌았을까? 교리 저기 세례받기 전까지 한 20군데? 40군데나 돌았대. 교리 배우고 그리고 또 열심히 성경을 쓴다는 얘기도 또 들었어요. 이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은 작년 청담동 성당에서 내가 강의할 때 운명이 시작이 됐는데, 그날 강의 끝나고 난 다음에 내가 운영하는 그 인터넷 카페 교우들과 같이 식사를 하고 마침 인천으로 가는 자매들이 셋인가 뭐 넷인데 차가 없대. 그래서 우리 세권 베드로가 그 차에 좀 태우고 좀 이렇게 중간중간에 떨어뜨리면 좋겠다. 그게 떨어뜨리다가 마지막으로 떨어뜨린 게 지금 이 앞에 앉아있는 이 여인이에요. 이 가밀라라고 하는 여인이. 어? 아. 물론 베드로가 적극적으로 대시했죠. 그냥 좋은 거예요. 그래서 두 사람이 만난 장소가 작년에 청담동 성당에서 말씀을 들을 때였어요. 하느님의 말씀을 듣는 그 장소에서 하느님이 맺어주신 것이다. 그래서 절대 두 사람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둘을 중매한 것은 인간이 아니라 하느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죠? 하느님이 중매하셨다고 하는 이 사실을 둘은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돼요. 그리고 혼배 주례도 일반 주례 선생이 하는 게 아니라 사제 앞에서 또 저 집에는 수많은 성인들의 유해가 모셔져 있죠. 성인들이 또 증인을 서는 가운데 오늘 이날까지 왔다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중매자가 누구라고요? 하느님.
This way, Him Father. 정확히 말씀해 주셨네. Thank you ございます. Congratulations.
다 제 때문에 얘기하다 다 까먹었네.
이제 방송 나올 때 됐잖아.
내가 개인적으로 인터넷 카페를 운영한 지가 한 20년 돼갑니다. 20년 넘었죠. 신앙 카페입니다. 결국에는 이 두 사람은 내가 운영하는 그 카페 안에서 만난 셈이 됐죠. 저는 카페 안에서 만난 사람들이 이렇게 인연을 맺어서 요 두 양반이 10번째예요. 내가 운영하는 카페 안에서 맺어진 부부의 10번째. 10번째. 아홉 번째가 베드로 아들이었나? 오늘 독서 읽은 베드로 아들이 9번째. 예, 했었고, 10번째. 아무튼 이렇게 몇 가지 기록을 두 사람은 세웠다고 하는 거. 앞으로 두 사람은 인생에 남은 시간을 신앙 안에서 서로 격려하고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아껴주면서 재밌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죠? 지금 이 나이 들어서 시집장가 가가지고 지질이 싸우기만 하면 어떡할 거예요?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죠? 네. 재밌게 살아야 돼. 사람이 사는 목적은 행복이에요. 혼자 살아도 행복해야 되고 둘이 살아도 행복해야 되죠. 신부가 혼자 살아도 행복하지 않으면 그 신부는 되게 비참한 신부예요. 결혼해서 살아도 비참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제가 늘 혼배 성사 때가 되면은 요 세 가지만 지키면은 어려운 고비고비 아름다운 성가정을 이룰 수 있겠다고 얘기하는 게, 첫 번째는 베드로는 가밀라의 말에 무조건 옳소 하시기 바랍니다. 뭐 하라고요?
옳소.
옳소. 옳소. 가밀라의 그 예감력을 믿고 가밀라가 하는 말을 따라가면 적어도 손해는 안 볼 거예요. 하느님이 남자와 여자를 만들었을 때 남자에게는 없는 특별한 능력을 여자에게 줬어요. 그건 뭐냐면은 앞을 내다보는 예감력이에요. 그래서 자고로 어머니 말 어기면서 위인된 자식 없고요. 부인의 말 어겨서 사업 성공한 남자 못 봤어요. 여자들은 뭔지 모르게 아무튼 비록 힘은 약하지만 내 가족을 지키기 위한 어떤 앞을 보는 특별한 능력, 그 예감력을 줬기 때문에 그 부인의 말에 옳소 하면은 행복할 것이다. 이거예요. 응? 베드로 알았죠?
알겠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죠?
예.
네, 눈에도 보여요. 응. 잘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가밀라는, 네? 나 쳐다봐요. 가밀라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남편의 기를 꺾지 마세요. 당신 참 멋있다. 정말 잘생겼다. 어떻게 보면 볼수록 더 잘생겼냐. 응? 당신 참 보기 좋다. 집 밖에서는 최고 남자 대우를 받는데 집 안에 들어가면 여자가 기를 팍팍 죽이는 여자가 있어요. 그럼 남자는 사회생활 하더라도 어둡게 해요. 그래서 부인이 칭찬하면은 없던 능력도 생겨나요. 근데 있던 능력도 부인이 깔아뭉개면은 절대 행복할 수가 없죠. 그래서 여자는 감동을 주면 움직이는 존재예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런 감동을 주는 이벤트를 자꾸 만들어. 여행 자주 다니고 가끔가다 꽃도 한 송이 사갖고 들어가고 가끔가다 와인도 한 잔씩 마시고. 여자는 감동을 주면은 내 여자가 돼. 또 남편은 칭찬해 주면은 내 남자가 돼. 남자는 단순해요. 잘못한 것이 있어도 일단 칭찬을 해줘. 그럼 남자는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저 여자가 내가 잘못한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더 잘해주네. 아, 지금 저 여자 눈에는 피눈물이 날 텐데 표시를 안 나네. 내가 저 여자 마음 더 아프게 하면 나 정말 나쁜 놈이다. 남자는 칭찬을 받을 때 한 발 뒤로 물러서서 자기의 삶을 정리하면서 나아가요. 그다음에 가밀라는 어떤 일이 있어도 베드로의 기를 꺾으면 안 된다. 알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둘이서 항상 미소를 띠는 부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옳소, 두 번째는 좋소, 세 번째는 미소. 미소는 억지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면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미소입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서로를 행복하게 해주면 서로의 얼굴에서 웃는 얼굴을 보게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아이를 낳을 수 있다면 한 5명 정도만 낳기 바랍니다. 가능하겠습니까?
기르다가 많으면 나 하나 주세요. 내가 입양해서 키울 테니까. 아무튼 축하합니다. 그리고 세권아, 너 능력 있다.
감사합니다.
요렇게 이쁜 아가씨를 꼬셨으니 부럽다. 오늘 두 사람 위해서 오신 우리 친구들, 오늘 세권이 보는 것 못지않게 우리 친구들 만나는 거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은퇴했지만은 또 이렇게 좋은 환경 만들어서 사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 좋으시죠? 2년 전에 여기 왔을 땐 그냥 비탈길이었어요. 흙무더기가 굴러내리는. 그래서 2년 동안, 1년 동안은 이제 저 집을 짓고, 1년 동안은 요 가든을 만들고, 요 밑에 요 집이 힐링하우스. 우리 동창들이 다 와서 여기서 하룻밤 묵어도 충분하게 넓어요. 여기는 힐링하우스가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또 여기 뭐 가든 파티도 이 뒤에서 할 수 있고, 우리 친구들 한 번은 했어요. 저 뒤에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나 혼자 산 즐기는 데가 아니라 우리 신자들 또 내 지인들 또 우리 친구들 같이, 예, 어디 모일 장소가 없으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와서 여기서 행사하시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 그래서 오늘 두 사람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랍니다.